네, 반갑습니다. 리얼미국 주식입니다. 오늘 리얼미국 주식은 미국 증시 폭락, 워렌버핏의 무서운 경고입니다. 어, 최근에 워렌버핏뿐만 아니라 월가에서 좀 그래도 이름을 날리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경고 아닌 경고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 깜짝 하지 않고 있죠. 과연 경고는 어떤 경고고 과연 트럼프는 무슨 생각을 하길래 이런 경고에도 눈을 깜짝하지 않는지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전부터 얘기하던 급락이 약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몇 번 했었죠. 근데 삼월 초부터 이어졌고 그게 지금 사월, 삼월 말 사월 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락이 크게 하락하고 있는데 최대한 여러분들과 함께 저가 부근과 그 다음에 앞으로의 이 정책에서 상승이 나올 만한 구간들을 같이 한번 노려보려고 최대한 분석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하나에 힘을 얻고 최대한 도움되려고 노력하거든요. 우리 다 같이 우리 모두 성공하려고 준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같이 힘내서 한 가족이라 생각하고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진행할 거고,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정보나 뉴스가 좀 어디서, 그러니까 미국에 대한 정보를 빨리 볼 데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최근에 워낙에 뉴스가 빨리빨리 나오니까. 그래서 제가 보는 거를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무료 텔레그램이고요. 유튜브 메인에 올려놨어요. 이 텔레그램에서 제가 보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같이 공유하고 현재 나오는 뉴스 같은 거 해석해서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강연회 같은 게 있으면은 공지를 또 해드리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무료로 들어와서 같이 정보들 확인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니까 어, 꼭 참여하시고요. 현재 한 천팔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 월가의 전설 드러켄밀러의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도 있겠지만 이후에 계속해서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드러켄밀러 같은 경우에 누구냐? 우리가 보통 월가의 전설들이라고 한다면은 뭐 켄 피셔도 있고요. 뭐 다양한 사람도 있지만 뭐 빌 애크먼, 그중에 드러켄밀러, 이 상당히 이 월가에서 입김이 센 사람이죠. 드러켄밀러는 인터뷰에서 충분히 명확하게 밝힌 바와 같이 나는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관세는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행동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드러켄밀러는 당시가 이제 그 전입니다. 한참 전이고, 관세는 전반적으로 외국인이 일부를 부담하는 소비세일 뿐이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드러켄밀러는 작년 대선 과정에서 공화당 예비선거 때 니키 헤일리 후보를 위해 기금 모금 행사를 이 공동 주최를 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조금 그래도 공화당 쪽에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좀 안 좋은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드러켄밀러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현재 관세 나온 거에 대해서 좀 나쁘지 않, 이 부정적인 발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뭐 드러켄밀러는 뭐 그럴 수도 있죠 하는데 실제 트럼프를 지지했던 빌 에크먼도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부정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분은 공화당이 아니라 트럼프를 지지하던 분이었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가장 큰 지지자이자 후원자였던 억만장자 헤지펀드 매니저 빌 에크먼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대해 큰 우려를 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타임아웃을 선언하고, 그러니까 지금 관세 부과하는 거에 대해서 불공정한 관세 체제를 바로잡을 시간을 확보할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막 급하게 할 게 아니라 협의 좀 하고 시간을 좀 두고 해야 되지 않겠어? 근데 만약에 반대로 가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 유발한 경제적 핵겨울에 직면할 것이다. 그러니까 경제가 뭐 무너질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빌 에크먼이 경고를 한 거죠. 트럼프의 지지자임에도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한 거죠. 그래서 에크먼은 오는 구일부터 시작될 상호관세를 일시 중단하는 것이 전 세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일단 주장을 했습니다만 어, 무시하고 사실 트럼프는 강행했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아까 얘기했던 워렌 버핏이 미리 경고를 했었어요. 버크셔 해서웨이를 이끄는 워렌 버핏 회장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관세 정책에 대해 이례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 관련해서 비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좀 특이하게 언급을 했다라는 거죠. 우리는 관세를 많이 겪어봤다. 관세는 일종의 전쟁 행위라고 평가를 했고요. 그래서 버핏 회장은 시간이 가면 관세는 상품에 매기는 세금이 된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관세를 매기면 기업이 부담하는 게 아니라 결국엔 그 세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치아 요정은 세금을 내지 않는다라고 언급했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보통 이제 이를 뽑고 머리맡에 놓으면 거기에 이제 치아 요정이 돈을 놓고 간다, 동전을 놓고 간다, 뭐 이런 이 미국의 뭐 전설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치아 요정이라고 하는데 아시겠지만 그 치아 요정이 실제 있나요? 없죠. 마치 크리스마스가 부모님인 것처럼 치아 요정도 부모님이에요. 그 동전을 놓는 것도 부모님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그 돈이 저절로 생기지 않고 누군가가 돈을 올려놓는다는 것처럼 이 관세가 세금이 되면은 이 세금을 누가 내겠냐 이거예요. 치아 요정이 내겠니? 아니다. 그는 징벌적 관세는 인플레이션을 야기하고 결국엔 그 세금을 소비자들이 낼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사실 나쁜 거 아니냐? 라고 워렌 버핏이 경고한 거예요.
좋지 않습니다. 지금 치아 요정은 없어요. 그 돈을 대신 내줄 사람은 없습니다. 이 전쟁 아니냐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트럼프가 귀를 막고 있는 이유가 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그들의 얘기를 듣지 않고 내 지지자마저도 나를 뭐라고 하는데 내가 가만히 또는 그거를 강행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땐 이겁니다. 진짜로 이번에 얘기했던 대로 삼 기 임기를 나는 원한다 라고 트럼프의 진심이라고 했잖아요. 나 농담이 아니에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때. 만약에 삼 기 임기를 노린다면 이번에 채권은 제대로 바로 잡아야 돼요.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에 채권을 바로 잡아야 아시겠지만 앞으로 이십 년이 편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삼 기 아니고 이 기하고 끝낼 거야. 그러면 뭐 사, 오 년만 적당히 버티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 진짜 삼 기까지 내가 농담이 아니에요 라고 한 만큼 보고 있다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채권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라던 간에 일단 귀 닫고 있는 거예요. 왜? 이건 일단 지금 해야 되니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진짜 중요한 건 국채 경매다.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국채 이자가 떨어지는 걸 원합니다라고 했죠. 근데 국채 이자가 떨어지려면 국채에 대한 수요가 올라와야 되고 그 수요가 올라왔다라는 거를 우리는 국채 경매 경쟁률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국채 중에서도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임기 동안에 영향을 미치는 국채입니다. 그게 지금 삼 년, 십 년, 삼십 년짜리. 이게 언제죠? 사월 팔일, 구일, 십일. 그러니까 이미 삼 년짜리는 경매를 했어요. 남은 게 십 년, 삼십 년이에요. 그래서 결과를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트럼프가 원하는 저렴한 국채 연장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자를 저렴하게 연장하기 위해서는 경매 경쟁률이 높아야 되고 높기 때문에 시장 수익률보다 낮게 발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채권의 수요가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증시를 급락시키고 시장을 흔들어 놓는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 일, 구 일, 십 일 기준으로 삼 년, 십 년, 삼십 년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임기 동안 영향을 주는 이 삼 년, 십 년, 삼십 년 국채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럼 일단은 이 경매가 아까 얘기한 대로 경쟁률이 세야 됩니다. 그럼 삼 년은 이미 나왔죠. 결과가 어떻습니까? 확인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이 삼 년물 국채 경매 결과입니다. 미국 재무부가 실시한 삼 년물 경매에서 발행금리가 삼 점 칠팔사 퍼센트인데 시장금리보다 높게 형성됐습니다. 뭔 소리예요? 경쟁률이 별로 높지 않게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응찰, 응찰률이 이 점 사칠 배고요. 지난달 이 점 칠 배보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수요가 약해진 거죠. 그래서 액면가보다 낮게 발행됐습니다.
그래서 직간접 수요도 칠십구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삼 년물 국채경매 결과가 나오고 증시는 추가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왜? 경쟁률이 높지 않아서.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으니 이거 뭐야, 이 정도로는 아직 부족하니 생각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십 년, 삼십 년 있죠. 그것도 경쟁률이 낮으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충분히 이 경쟁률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 일이랑 십 일에 나오겠죠. 이거를 보고 제가 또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이게 안 좋으면은 그 이후에 한번 흔들릴 수 있다라고 저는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구 일, 십 일 국채경매 결과가 아마 증시에 영향을 크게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격체, 국채 경매 제가 확인하면 바로 올려드릴 거고요. 사월은 반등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사월은 국채가 발행이 너무 많습니다. 어, 국채 발행이 많은데 굳이 증시 반등시켜서 채권금리 상승시킬 이유가 없다라고 했죠. 그래서 사월은 반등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이 발행 결과에 따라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티제이 잔고입니다. 재무부 통장 상태 어떠니? 최근에 세금 좀 들어왔니? 확인해 보니까 지금 삼천구십억 달러. 그러니까 계속 보면은 세금이 유입되고 있는 겁니다. 돈은 쓰는데 세금이 유입되니까 계속 이천구백, 삼천, 이천구백, 이천구백, 삼천에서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월 중순 가봐야 제대로 나옵니다. 사월 십오일 전후로 세금이 끝나기 때문에 이때 결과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고, 이 결과에 따라 부채한도 협상되고 잔고 채울 때 시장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쌍바닥이 찍어지든 아니면 완만한 바닥이 찍어지든 어, 개인적으로는 부채한도 협상과 티제이 잔고의 이 잔고 수치가 중요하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세금 들어오는 게 끝나는 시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로 삼천은 엄청 낮은 수준이에요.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역레포입니다. 역레포에 대한 잔고도 지금 천오백육십억 달러고요. 사월 팔일 기준입니다. 지금 계속 바닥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높은 건가요? 아니요, 여기도 엄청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역레포는 채권 대기자금으로 여기 몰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역레포는 정말 바닥이고 더 이상 떨어질 데도 없고 오를 데도 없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특이점이 보이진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인데, 어, 사실 이번에 국채금리가 미친 듯이 치고 올렸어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 이게 과연 엔캐리 때문일까? 또는 뭐 때문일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마 마진콜 영향이 클 것 같아요. 마진콜이 뭡니까? 시장이 너무 크게 빠져서 니케이도 얼마 빠졌죠? 니케이도 막 하루 빠질 때 마이너스 팔 퍼센트씩 빠지고 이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마진콜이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진콜이라는 거는 증거금을 더 가져와 이거죠. 그래서 헤지펀드나 유명한 운용사들이 이 마진콜이 떠서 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또는 안전한 지금 당장 팔 수 있는 자산인 이 채권을 매도를 해서 아마 틀어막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틀어막는 과정에서 당연히 미국의 자산도 매도했을 거고요. 이런저런 자산을 다 정리를 해서 아마 이렇게 뭐 미국 국채도 팔았겠죠. 미국 국채도 팔고 해서 일본 국채도 팔고 그 돈이 다 일본으로 귀환됐겠죠. 그러면서 엔화가 강세가 나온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엔화 강세가 나오고 여기는 자산 털면서 모인 것 같다. 그래서 이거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마진콜 영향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국채가 국채 금리가 좀 강하게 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파월 의장 연설에서 아직 위험해요라고 얘기를 하면서 증시를 좀 크게 밀었죠. 그 다음에 사월 구일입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록 발표가 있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가 나왔는지 삼월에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씨피아이랑 오스틴 굴스비 연준 총재 연설이 있는데 과연 파월 연장의 이 파월 의장의 연설에 이어서 무슨 얘기를 할지 보겠고요. 그 다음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아마 두 개는 크게 아마 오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에너지 가격이나 이 크게 오를 만한 가격이 없어서. 그리고 소매 판매 산업생산지수인데 뭐 이거는 사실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소매 판매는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이후에 실적 발표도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티제이 잔고는 역시나 이천억에서 삼천억 달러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월 중순 이후가 진짜고 부채한도 인상안이 중요하다. 이거는 아직 결과 나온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중순 이후에 세금 들어온 거 포함해서 얼마인지 봐야 되고 부채 한도가 중요하다. 삼 년물 국채 경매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면서 증시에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삼십 년 국채 경매도 너무 중요해서 이게 안 좋게 나오면 증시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마진콜 영향으로 국채금리가 치솟았다 생각합니다. 마치 그냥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입니다라기보다는 어, 돈을 지금 증거금을 메꿔야 되는데 메꿀 돈이 없으니 미국에 있는 채권, 일본 채권 다 털어서 메꾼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정시키는데 최소 사월이라는 시간을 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적어도 사월은 저는 반등이 없을 거라 봐요. 시장 반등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래서 부채한도 협상 불확실성, 채권금리 하락이 더 나와야 되는 부분입니다. 반등해버려서. 그리고 마진콜 영향도 충분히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크게 열어놓고 분할 매수 가능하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크게 열어놓고 분할 매수 하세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비가 오는데 앞으로 가고 싶잖아요. 그럼 비를 맞고 가야 됩니다. 비를 내가 우산 쓰고 우비 쓰고 해도 어쨌든 비 안 젖을 수 없어요. 결국 젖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분할로 정말 최악을 열어놓고 내가 지금부터 세 번, 네 번 더 산다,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고 관심을 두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월은 팔십 퍼센트 확률로 반등을 못하고 저가를 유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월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저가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하죠. 사월에 반등을 바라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아마 사월, 오월쯤 바닥을 좀 찍어주고 오월에서 유월 가면서 좀 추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뭐 부양책이라든가 또는 관세 협의라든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고요. 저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 국채에 대한 경매 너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사월은 반등 못할 것 같다라고 계속 얘기합니다. 제가 괜찮아 보이거나 반등할 수 있을 것 같거나 하면은 얘기할게요. 근데 제가 급락 나온다 하락 나온다 여러 번 얘기했죠. 근데 계속 빠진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빠지고 난 다음에 원하는 걸 얻고 나면 다시 회복시킬 거다. 근데 그 저점을 예측하면 안 돼요. 결국엔 뭐다? 대응의 구간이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는 일정 정도만 계속 체크하면서 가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급락할 때 완전 최저점 잡는 건 아무도 안 돼요. 아까 얘기했지만 급락을 하면은 분할 매수를 하면서 비가 오면 어느 정도는 비를 맞을 생각으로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계속 수금일 저녁 열 시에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를 롱쟁이라고 그러고 쇼쟁이라고 하시는 분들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쇼쟁이도 롱쟁이도 아닙니다. 시장에 그저 대응하는 사람 중 한 명일 뿐이고요. 그래서 수금일 저녁 열 시에 저희의 마켓 타이밍 분석을 같이 정리해서 올려드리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제가 보고 있는 뉴스나 정보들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에서 정리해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정리해서 공개를 해드리니까 같이 여러분들 여기 들어와서 공부하시고 시장 대응 우리 이번에 잘 대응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리얼 미국 주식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하나하나 힘이 되고 하나하나 제가 다 읽고 있습니다. 어렵지만 힘들지만 항상 이럴 때 피는 꽃이 있지 않습니까? 절망 속에서 피는 꽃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이름의 꽃이라고 부릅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급락 나옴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생각하니까 다음번 영상에서 또 새로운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